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쭈녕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갤럭시 노트 10, 지금도 잘 쓰고 있는 노트 10과 S20을 가져왔는데 둘이 좀 비교하면 어떨까라는 또 생각을 해서 한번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. 그래서 뭐 심도 있게 들어가진 않겠지만 조금 뭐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외형이라든지, 뭐 외형이 디자인이죠. 네, 이런 거를 한번 해볼 건데, 일단 처음에는 뭐 노트 10 같은 경우는 제가 리뷰를 워낙에 많이 해가지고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폰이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테두리 이런 식으로 위에는 약간 각져 있고 옆에는 엣지 디스플레이인데 둘 다 괜찮아요. 그럼 이제 화면을 봐볼까요? 둘 다 펀치 홀인데 약간 여기 보실까요? 펀치 홀이 S20이 약간 더 작아요. 그래서 좀 이 펀치 홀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에 따라서 좀 화면이 어떠세요, 여러분들? 얘는, 아이고 자꾸 꺼지네요. 예, 얘는 이렇게 좀 위아래가 각져 있어서 옆으로 이렇게 좀 완전히 깎아낸 느낌이거든요. 근데 S20은 좀 뭐랄까 그냥 둥글둥글한 느낌이에요. 예, 위도 둥글하고 아래도 둥글하고 옆에도 둥글둥글해서 또 뭐가 좋냐 싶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노트 10이 뭐 인치수는 0.1인치, 6.3인치고 6.2인치인데 실제로는 얘가 좀 더 되게 넓어 보여요. 위에가 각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넓어 보여요. 그리고 이제 자꾸 꺼지는데 아래 베젤을 보시면은 노트 10이 약간 더 좀 덜 남아 있어요. 그러니까 S20이 좀 더 있다는 느낌? 네. 그래서 뭐 화면은 둘 다 저는 괜찮아요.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괜찮고 그런데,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노트 10 쪽이 좀 더 시원시원하다는 느낌을 받아요. 0.1인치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실제로는 좀 시원시원한 느낌을 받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괜찮다 싶어요. 되게 좋아요. 당연히 S20도 좋지만은 노트 10이 확실히 노트라는 느낌이 좀 시원시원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뭐 이렇게 한번 보시겠어요? 네, 이렇게 놔둬 볼게요. 이렇게 놔두고 한번 여러분들이 봐보세요. 네, 이런 식으로. 실제로는 좀 뭐랄까, 예, 괜찮아요. 둘 다 괜찮은데 개인적으로는 노트 10이 아무래도 진짜 시원시원한 것 같습니다. 네, 펀치 홀이 큰 건 좀 아쉽고, 요 아래 하단 베젤은 조금 얘가 좀 덜 한 것 같고, 약간 얘는 좀 많은 느낌이 들고, 얘도 그렇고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. 그래서 둥글둥글한 건 좀 아쉽네요. 예. 근데 또 플러스는 어떤 느낌일지 좀 모르겠어요. 제가 아무래도 노트 10 플러스도 이제 형 거를 이제 팔면서 잠깐 써봤고, 그 다음에 S20 플러스도 좀 뭐랄까 그냥 디스플레이 된 것만 항상 봤으니까 매장에서 그런 부분에서 좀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좀 아쉽네요. 그래서 이왕이면 둘 다 기본 모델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, 이제 노트부터 보통 뭐 제가 S10도 있겠지만 S10도 여기 이제 디스플레이를 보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FHD, HD 그걸 선택할 수 있었는데 노트 10은 그게 안 돼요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쉽고 노트 10 플러스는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 거 기본 모델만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S20은 그게 다 돼서 너무 좋아요. 네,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. 저는 이게 뭐가 묻은 거죠? 잠깐만요. 네. FHD 해상도에서 이렇게 HD, FHD, WQHD 선택 권한이 있다는 것 자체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, 이제 두 개의 화면 주사율 차이는 120Hz와 60Hz의 차이인데, 여기 보시면은 그닥 60Hz가 저는 당연히 120Hz가 부드럽지만은 60Hz가 그렇게 불편한 감은 못 느끼겠어요, 사실은. 네, 그래서 지금 역체감이라 그러잖아요. 역체감이 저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 당연히 이제 120Hz가 빠르지만 노트 10과 S10도 괜찮은 폰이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. 예, 그래서 좀 확실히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말 그대로 이제 주사율 차이를 말씀드렸고, 이제 제 뭐 색깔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좀 아쉽지만은 얘는 전원 버튼과 빅스비 버튼 통합, 그리고 볼륨 버튼이 왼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제 기준에서, 그리고 얘는 오른쪽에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스페이스 그레이면은 조금 다를 텐데 이런 식으로 좀 봐주세요. 예. 요렇게. 이게 제게 지금 블랙이라서 일체감을 줘서 블랙인가 싶긴 한데, 얘는 이제 은색 스테인리스에 이쪽 뒷판이 화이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다른 걸 안 해봐가지고 아마 다른 것도 비슷할 거예요, 노트 10은. 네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요 옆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뒷판이 이제 노트 10 같은 경우는 일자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S20 같은 경우는 좀 뭐랄까 비슷해요. 둘 다 좀 뭔가 디자인 비슷하다기보다, 예를 들어 제가 비슷하다는 말씀은 요런 약간 카메라가 좀 보이실까 가까이서? 예, 좀 맞춰놓고 했는데 카메라가 이쪽이 약간 튀어나왔잖아요. 근데 얘도 약간 튀어나온 형식이에요. 근데 얘는 좀 더 많이 튀어나온 형식이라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, 네, 그래서 얘가 한 기본 요렇게 요만큼 카툭튀, 둘 다 카툭튀인데 좀 심해요, 얘는. 네. 뭐 노트 20이나 이런 것보다는 안 심하지만은 약간 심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노트 10이 정말 좋다는 생각을 해요. 노트 10은 정말 마스터피스라는 얘기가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뭐 뒷판을 보시면은 제가 둘 다 필름을 붙어 있는 상태인데 좀 달라요. 얘는 블랙인데 실제로 벗기면 더 예뻐요. 예, 근데 저는 흠집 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붙였습니다. 카메라도 붙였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성 로고가 이렇게 가운데 있고, 이제 S20은 삼성 로고가 아래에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뭐 요런 식으로 돼 있죠. 둘 다 유리예요. 둘 다 유리고, 지금 얘도 필름 붙어가지고 좀 요런 식으로 무지개색인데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도 반사 유리라서 뭐 둘 다 특별히 뭐 말씀드릴 건 없고, 이제 요 아래인데, 뭐 아래는 아무래도 노트의 시그니처인 노트 펜이 있겠죠. S펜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둘 다 C타입 이런 식으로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뭐 옆면은 뭐 보여드릴 건 없어요. 옆면은 뭐 볼륨 버튼이나 여기는 왼쪽에 있고, 여기는 뭐 유심 트레이가 똑같이 위쪽에 있고, 이런 식이 됩니다. 그래서 뭐 특별히 보여드릴 건 없고, 뭐 조금씩 조금씩 다른 건 이제 디자인이죠, 말 그대로. 예, 노트 10 같은 경우는 좀 옆에 이렇게 잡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잘 엣지가 돼 있고, 위아래는 약간 각진 디자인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S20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로 둥글둥글 디자인이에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뭐 둘 다 되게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죠. 얘는 엑시노스 9820, 얘는 이제 스냅드래곤 865였나요? 네, 865 플러스였나요? 네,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카메라는 뭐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지만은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릴게요. 이제 똑같은 구도에서 찍어봤는데도 노트 10이 더 좋거나 S20이 더 좋거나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둘 다 당연히 뭔가 세세한 작업은 당연히 S20이 좀 더 좋겠지만은 노트 10 같은 경우도 카메라가 절대 꿀리지가 않아요. 웬간한 지금 벌써 나온 지 이게 2019년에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. 2년이나 된 폰인데도 불구하고 좀 확실히 괜찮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지금 노트 10 같은 경우 여러 군데서 세일을 많이 해요. 그러니까 뭐 그거는 여러 구매하셔도 되고, 뭐 제가 S10을 구매했던 찬웅 팀장님 채널에서도 구매를 할 수 있어요. 되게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잘 알아보시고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뭐 얘가 딴 데로 샀는데 둘 다 비싼 폰이에요. 둘 다 100만원이 넘는 폰이고, 얘는 124만원 얼마였고, 그때 당시 욕 많이 먹었어요. 얘 이거 비싸가지고. 그리고 노트도 110몇만 원이었죠. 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출고가는 별 차이 없는데 S20이 좀 더 비쌉니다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S20은 조금 반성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예. <laughs> 지금 1년도 안 됐는데 뭐 제가 싸게 산 것도 있겠지만은 중고가가 반토막이 난 거 보면 <laughs> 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쉽죠. 네. 그리고 둘 다 램은 12기가입니다. 네, 12기가라서 상당히 좀 램 걱정은 하실 필요 없어요. 지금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오지만은 노트 20 때도 그랬고 노트 20 울트라 때도 그랬고, 예, S 시리즈 S21 제가 최근에 팔았던 S21 시리즈도 그렇고 점점 낮아질 리는 없겠지만 램이 좀 낮아졌죠. 네, 얘 아무래도 12기가는 얘네가 이제 거진 기본 모델이 아마 개인적으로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. 예. <laughs> 그래서 얘가 나오고 얘가 나왔으니까 이제 아마 그 램은 유지가 됐던 것 같은데, 그 뒤로 노트 20의 램을 이제 작살낸다든지, 그 다음에 S21의 뭐 램도 8기가로 작살낸다든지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차별이 점점 더 심해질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쉽고요. 그 다음에 둘 다 이제 처음 용량은 128기가 얘는, 그리고 얘는 256기가인데, 얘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노트 10 같은 경우는 SD 카드가 지원이 안 됩니다. 노트 10 플러스는 지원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얘는 S20, 21 울트라 이런 식으로 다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당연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항상 선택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좀 좋은 거죠. 네. 보안 같은 경우는 둘 다 이제 내장 지문 인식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 특별히 뭐 그거 말고도 뭐 다른 보안 방식이 있겠지만 대부분이 이제 보통 요 터치로 많이 쓰니까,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둘 다 똑같아요. 예. 근데 이제 크기 한번 볼까요? 크기도 비슷해요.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예. 이렇게, 네, 비슷합니다. 근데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S20이 조금 더 좀 인식을 잘하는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별 차이는 없어요, 제 느낌상. 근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얘가 좀 더 뭐랄까, 둘 다 규격은 비슷해요. 예, 규격은 비슷한데 좀 더 뭐랄까 S20이 좀 더 빨리빨리 탄 것 같아요. 그건 있는 것 같은데 별 차이 없습니다, 일상생활에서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배터리 타임 같은 경우는 얘가 3400mAh 그리고 4000mAh인데 한 600mAh의 차이가 있겠지만은 글쎄요, 이게 120Hz가 너무 많이, 이거를 너무 많이 잡아먹는 것 같아요. 진짜로 둘 다 중고폰이란 점을 감안해도 얘가 좀 오래되긴 했지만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, 떨어지는 속도는. 120Hz가 진짜 많이 잡아먹긴 많이 잡아먹는 거야, 배터리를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웠고, 그리고 아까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 둘 다 출고가 비슷합니다. 124만 얼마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별 차이가 없고, 과연 여러분들이라면 뭘 사시겠어요? 저는 결론을 말씀드리면 전 노트 10을 살 것 같아요. 뭐 S20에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보는 게 있잖아요. 어떤 분들은 게임을 자주 하니까 뭐 더 빠른 게 선호한 120Hz가 더 좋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, 아니야 나는 그런 게 일반적인 사용 패턴 그런 게 없어, 그러면 난 노트를 쓰겠어 이럴 텐데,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. 예, 저 같은 경우는 뭐 보는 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과 디자인이에요. 네. 근데 지금 상태로 보면은 저는 노트 10을 구매를 할 것 같아요. 네. 통신사를 만약에, 저는 계속 말씀드리면 중고폰을 항상 써서 자급제 형식으로 이렇게 써서 그 다음에 유심을, 알뜰 유심을 꽂아서 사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굳이 뭐 가족 결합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, 지금 노트 10이 좀 뭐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출고가가 엄청 엄청 떨어졌어요. 예. 그래가지고 좀 오래 쓰실 분들, 예를 들어서 나는 노트 10 한 1, 2년 더 쓸 거야 그러실 분들은 뭐 그렇게 구매를 하셔도 되고, 아니야 나는 노트 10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좀 뭐 어떨까 좀 싸게 살까 그러면은 중고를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저도 이걸 중고로 구매해서 했는데 전 판매자분께서 굉장히 잘 써주셔가지고 예, 괜찮았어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이게 작년 9월에 구매했으니까 1년쯤 돼서 구매를 했잖아요. 그게 이제 대략적으로 얼마였더라? 그때 40몇만 원인가 주고 구매했는데 45만원? 그리고 얘도 한 1년 지나고 구매해서 얘도 한 44만원. 그러니까 45만원, 44만원 이렇게 구매를 했었어요. 그러니까 좀 본의 아니게 둘 다 1년 지나서 구매를 했네요. 예. 그러니까 출고가가 엄청 떨어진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출고가 대비 반토막이 난 거죠, 거진. 네. 반토막이 아니지, 거진 3분의 1이죠. 네. 그러니까 뭐 지금 폰을 뭐 저는 이걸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구매를 했지만은, 폰을 만약에 좀 뭔가 구매를 결정하시고 계신 분들은 한번 구매를 뭐 어떤 거든 한번 구매를 해주시면 좋은데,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노트 10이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, 저는. 네. 그래서 노트 10 뭐 배터리나 이런 거 120Hz가 없는 건 참 아쉽지만, 뭐 다른 건 차치하더라도 120Hz는 건 참 아쉽지만은 그래도 노트 10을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. 네, 디자인이 너무 워낙에 예뻐서요. 자, 제 이야기가 어떻게 선택에 조금 영향을 미쳤는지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일반적으로 신상품을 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한 1, 2년 지나고 난 뒤에 폰을 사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왜냐하면 가격 떨어지길 기다려야 되니까. 네, 그러면은 더 좋은 가격에 좀 덜 좋은 성능을 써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 많은데, S21이 너무 스펙이 좀 다운돼서 나왔잖아요. S20 대비. 그래서 S20 고르시는 분들도 최근에 많아지셨다 그러더라고요. 네, 그래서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좀 즐겁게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안녕!